안녕하세요. 오늘은 자크라캉의 정신분석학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인 엘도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엘도식이란 무엇인가부터 간단히 말씀드리면, 라캉이 인간의 정신구조와 욕망, 자아와 타자 간의 관계를 시각적으로 나타내기 위해 만든 도식입니다. 이 도식은 L 모양을 하고 있어 엘도식이라고 불리죠. 그럼 그림을 보면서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엘도식에는 네 개의 주요 요소가 있습니다. 먼저 왼쪽 상단에 있는 대문자 S, 그리고 오른쪽 상단의 소문자 A prime, 왼쪽 하단의 소문자 A, 그리고 오른쪽 하단의 대문자 A입니다. 일. 대문자 S, 이드, 무의식의 주체. 검은 원으로 표시된 S는 라캉이 말하는 무의식의 주체입니다. 프로이트의 이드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죠. 여기서 S는 욕망과 충동, 원초적인 무의식의 힘을 의미합니다. 이 소문자 A prime, 작은 타자 혹은 소타자. 오른쪽 위에 있는 검은 원 A prime은 작은 타자입니다. 이는 주체가 스스로 동일시하는 타인의 이미지, 즉 상상적 타자를 가리킵니다. 쉽게 말해 거울 속에 비친 나의 모습이나 내가 닮고 싶어하는 타인의 이미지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삼. 소문자 A, 에고, 자아. 왼쪽 아래의 빈원 A는 자아입니다. 이는 주체가 현실에서 인식하는 자기 자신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사. 대문자 A, Big Other, 큰 타자 혹은 대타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아래의 빈원 A는 큰 타자입니다. 이것은 사회적 질서, 언어, 법, 문화 같은 거대한 틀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욕망이 향하는 대상이자 무의식이 의존하는 타자의 자리라고 할 수 있죠. 이제 각 요소들을 잇는 선과 화살표를 보겠습니다. 점선 화살표는 대문자 S에서 소문자 A'로 향하는데 이는 무의식의 주체가 상상적 타자에게 영향을 받는 관계를 나타냅니다. 실선 화살표는 소문자 A에서 대문자 A로 향하는데 자아가 큰 타자, 즉 사회적 규범이나 언어에 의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도식 중앙에는 두 개의 교차하는 화살표가 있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 위로 향하는 화살표는 상상적 관계로 작은 타자, 소문자 A prime, 이 자아, 소문자 A에게 영향을 미치는 과정을 뜻합니다. 오른쪽에서 왼쪽 위로 향하는 화살표는 무의식으로 무의식의 주체, 대문자 S, 가 큰 타자, 대문자 A와 관계를 맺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 도식이 의미하는 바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자아, A를 통해 세상과 소통하지만 자아는 작은 타자라는 상상적 이미지를 통해 자신을 형성합니다. 한편 우리의 무의식, S는 언어와 사회적 규범, 즉 큰 타자, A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결국 인간 주체는 욕망과 자아, 타자와 사회적 구조 사이에서 끊임없이 관계를 맺으며 존재한다는 것이죠. 쉽게 비유하자면 주체 S는 내 안의 욕망이라는 불꽃이고 소타자 A'은 거울 속 나의 모습이나 닮고 싶은 타인의 이미지, 자아 A는 내가 현실에서 인식하는 나 자신이며 대타자 대문자 A는 사회와 언어, 법과 같은 큰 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네 요소가 서로 얽히고 설켜 주체의 내면 세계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